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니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구원받아 살면서 늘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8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살리는 말입니다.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말은 상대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한 말이 나에게 돌아와 축복이 되기도 하고 또는 나를 상하게 하는 덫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4절로 5절 말씀을 봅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간음 현장에서 여인이 잡혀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끌고 왔죠. 이런 여자는 율법에서 돌로 쳐 죽이라고 하는데 예수 선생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이것이 질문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답을 다 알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시험하여서 고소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게 6절에 나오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여인의 생사가 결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율법대로 죽이라고 하면 살인을 방조한 것이 되어서 로마법에 걸립니다. 죽이지 말라고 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자가 됩니다. 말은 이처럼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한 말은 상대에게 가서 그것이 긍정이든 부정이든 영향을 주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시 그 말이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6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예수님께서 그들의 말을 듣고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무엇인가 땅에 쓰셨습니다. 흥분한 무리들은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다시 묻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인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7절의 말씀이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여인을 향해서 정죄하려고 하던 사람들이 그 말을 들으면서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여인의 죄만 바라보던 사람들이 다시 자신의 죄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여인을 죽이라며 흥분했던 사람들이 자신을 보면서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자신의 내면을 보게 했습니다. 자신을 보면서 양심이 살아나게 되어지고 그로 인한 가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모두 돌아갔습니다.
변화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시작됩니다. 남의 죄만 볼 때에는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죄를 속에 깊숙이 숨겨놓고 자신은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변화는 내면을 바라보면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빛이 되었습니다. 어둡고 깊은 곳에 빛을 비추었습니다. 자신의 숨겨놓았던 더러운 것들이 밝히 드러나자 사람들은 당황하면서 돌아갔습니다. 사람들이 돌아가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씀하시죠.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의 말씀이 죽음의 문턱에 갔던 여인을 건져냈습니다. 죄로 인해 사망의 자리에 갔던 여인을 구원했습니다. 정욕의 노예로 살던 여인에게 죄의 고리를 끊게 했습니다. 말은 이처럼 큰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이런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아마 오늘 그런 질문을 할 것입니다. 나의 말이 살리는 말이 될 수도 있고 상하고 죽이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한 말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다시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오늘 내 말의 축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 말의 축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살리는 말을 하기 원합니다. 축복하고 세워주는 말을 하기 원합니다. 오늘 한 사람을 살리고 그를 세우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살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
내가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